배우고 계신 분입니다. 김현수 교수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보건복지부와 어, 정신보건 포럼에, 정신, 중독정신 포럼에서 어, 저를 연사로 초대해 주신 것에 관해서 깊이 감사드립니다. 어, 오늘 아침에 국제석학 포럼에 어, 제가 간다고 아들한테 말했더니 그 석자가 돌석자냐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예, 그래서 돌석자가 아니라 아주 명석하다는 석자다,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해주고 왔습니다. 어, 저한테 부탁한 제목은 과도한 인터넷 사용으로부터 회복을 어떻게 도울 것인가. 긴 제목을 십오 분 동안 얘기해야 되는데요. 어, 사실은 어, 우리나라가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인터넷이 상용화되고 어, 구십팔 년도부터 아마 사회적인 문제가 간간히 나타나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어, 오늘도 참석하셨는데 청소년 보호위원회와 함께 이천 년도부터 제가 인터넷 중독과 관련된 일을 했고요. 어, 사실 저는 보호관찰소에 있는 청소년들과 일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보호관찰소에서 주로 이제 약물 중독, 어, 환자들이나 어, 약물 중독 청소년들을 많이 만났는데, 그래서 정신과 전문의를 딴 후에는, 어, 청소년 약물 남용 쪽으로 가겠다라고 보호관찰소에서, 어, 얘기를 했더니, 어, 그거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그거 하면 굶기 딱 쉽다. 어, 그럼 뭘 하냐? 어, 이런 친구들을, 어, 진료하고 싶은데, 그랬더니 인터넷 쪽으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어, 당시 보호관찰 받던 청소년들이 에, 가출해서 소재지가 파악이 안 되는데, 어, 그 아이들을 붙잡으러 결국 가장 많이 간 곳이 당시 피씨방이었습니다. 우리나라 초기에는 피씨방을 이십사 시간 사용할 수 있었기 때문에 아이들이 가장 저렴한 돈으로, 어, 가장 흥분을 즐기면서 가출할 수 있었던 곳이, 이, 그래서 이제 약물 중독하는 하는 것은 이제 포기를 하고, 어, 그래서 이제, 예, 병원에 취업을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어, 가출을 호소로 하는 환자가 왔습니다. 가출. 그 아이의 가출 장소는 피씨방이었고요. 어, 그래서 부모가 강제로 입원시켰는데, 어, 한마디로 이제 이 친구가 대단한 친구였어요. 뭐 프로이드 안나오가 있었다면은 어, 저에게는 송모시기 환자가 어, 게임 중독인데 가출을 주 호소로 해서 병원에 입원해서 어, 게임에 대한 무궁무진한 얘기를 저한테 들려주기 시작했어요. 어, 이 친구가 대단한 친구라는 게 어떤 뜻이냐면 어, 당시 굉장히 유행했던 어, N사의 L게임의 신촌 지역 파벌의 부회장이었어요. 부회장. 어, 그래서 어, 그 지역에 이제 게임하는 그룹, 길드, 패밀리를 관리하고 있었는데 에, 어느 날 갑자기 면회를 가족이 아닌 사람 중에 한 사람 꼭 해달라 부탁하더라고요. 그래서 누구냐 그랬더니 회장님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회장님이 자주 어, 면회를 오면서 저한테 이런 말을 했어요. 선생님, 앞으로 한국에 게임 중독이 거대한 사회 문제가 될 것입니다. 어, 이 말을 해준 사람은 어, 중독을 연구하는 위대한 학자가 아니라 어, 신촌 지역 L, N사의 L게임의 길드 짱이 저한테 얘기를 해준 거죠. 그래서 그때부터 저는 이제 인터넷 중독에 대해서 공부를 하기 시작했어요. 어, 그리고 인터넷 중독과 관련된 어, 사이트를 만들기도 했는데, 하여튼 굉장히 많은 아이들이 예, 다른 비행을 하다가 어, 사실 인터넷 게임으로 옮겨왔죠. 유명한 사진들이 아마 인터넷 중독으로 온라인상에 검색을 해보면 어, 여기 나오는 담배 두 개 물고 어, 술도 있고 우유도 있고 모니터에 있는 이 화면에 이 사진 아마 제일 먼저 뜨는 사진인 것 같아요. 어, 많은 아이들이 이 게임에 빠지고 어, 사람들은 얘기하기 시작했어요. 도대체 인터넷 중독이라는 게 진짜로 있는 거냐 없는 거냐, 뭐 아직도 그런 얘기를 하시는 분도 있지만 어, 폐인이냐, 뭐 아니면 이 사람은 프론티어, 새로운 세상에 대한 개척자냐, 또 원인이 게임에 있느냐, 또는 그 사용자들에게 있느냐, 또 우리 사회가 문제냐. 아까 우리 신영철 선생님이 행복하지 않은 우리 사회가 중독의 어떤 기저가 된다 그런 말씀하셨는데, 그리고 또 이렇게 게임에 심하게 빠진 것이 그 개인의 문제냐, 아니면 또 가족의 문제냐, 아니면 게임 회사의 문제냐, 이런 많은 논쟁을 하는 사이에 사실 그야말로 현상은 이론보다 빠르고 현상은 이론보다 굉장히 풍부했어요. 무슨 말이냐면 어, 제가 진료한 이천 년도부터 지금까지 진료한 아이들은 유치원생의 엄마도 계세요.
유치원생이 게임에 빠져서 유치원 등교를 거부한다는 어, 그런 사례부터 시작해서 어, 노숙인들 중에 게임 중독에 빠진 사람도 있고, 어, 육십 대 할머니가 할아버지 데리고 왔는데요. 어, 할아버지가 아, 컴퓨터 배우러 다닌다고 하더니 인터넷 배워서 채팅하는 거 배워가지고 어, 나 모르게 어디 돌아다니는데 알고 보니 채팅녀를 만나는 어, 상황이다, 중독이다, 이렇게 해서 어, 데리고 온 사례도 있었어요. 어, 굉장히 많은 사례를 우리가 경험하는 동안 이게 질병인지 아닌지 어떤 상태인지 이 사회적으로 어, 논의가 많은 논의가 이루어졌고, 아마 오늘 이렇게 국제적인 석학들을 모시고 이런 어, 워크숍까지 열리게 된 것 같습니다. 어, 그동안 제가 치료했던 환자들 중에서 오늘 이 포럼을 준비하면서 떠오르는 환자 몇 분들이 있었는데요. 어, 굉장히 이 축구를 좋아하는데 축구하기에 적합한 신체는 아닌, 예, 키도 작고 뚱뚱한 그런 환자분도 기억이 나고, 어, 전국에서 어, 게임 순위 예, 이십 위권 안에 늘 들어가 있는, 어, 그래서 게임 중독이 치료됐다 말았다 하는데, 예, 이십 위를 벗어나면 다시 게임 중독에 빠지고, 열심히 해서 이십 위권으로 올려놓으면 잠시 이 또 공부 열심히 하다가 또 오랜만에 사이트에 들어가 봐서 자기가 이십 위권으로 밀려나 있으면 다시 게임을 하는, 어, 이런 친구도 지금 기억이 나고요. 어, 그 다음에 학교에서 제가 자기가 제일 그 총싸움 게임, 어, 제일 잘한다. 그래서 아이들한테 학교 안에서 팬클럽이 형성된 그런 아이도 지금, 어, 생각이 나고요. 대학생이었는데, 예, 어떤 챔피언 대회에 나가기 위해서, 어, 아예 가출을, 이제 우리 한국말로는 잠수라고 하죠. 잠수. 잠수 타서, 어, 지내다가 못 먹어서 쓰러져 가지고, 어, 영양실조로 응급실에 실려와서 게임 중독으로 입원한, 어, 그런 아이도 지금 기억이 나고요. 또 게임상의 아이템이 오백만 원인데 오백만 원짜리 아이템을 사주지 않는다고 부모를 속어로 개패듯이 패서 경찰이 와서 그 아이를 입원시킨 그런 사례도 있고요. 또 엘리트 코스인 학교를 본인이 들어가지 못해서 낙방해서 어, 이 사회에 대한 복수심을 게임을 통해서 푼다. 그래서 온 아이도 봤고요. 어, 굉장히 저랑 오래 상담했던 인터넷 주식 중독된 이제 어른인데, 어, 인터넷 주식으로 한 육억 원의 정도를 날렸으니까 다 날린 거죠. 본인이 갖고 있는. 본인이 갖고 있는 돈을 다 날릴 때, 어, 날리는 순간, 어, 그 순간은, 어, 컴퓨터 상에, 상에서 숫자만 사라지는 순간이었대요.
예, 육억 원이란 돈의 느낌은 알 수 없지만 어, 숫자만 사라지는데 눈물이 나더래요. 예. 근데 컴퓨터와 같이 울어줄 줄 알았대요. 이렇게. 나랑 그동안 동고동락한 컴퓨터가, 근데 컴퓨터는 울어주지 않더라. 아, 그런 얘기를 했던 주식 중독자도 기억나고, 어, 섹스 채팅을 하는 것이 문제가 돼서 어, 섹스 채팅을 정말 하면 안 될 직업의 사람인데, 예, 섹스 채팅 중독이 돼서 치료를 받으러 왔는데, 어, 치료받는 와중에 어떻게 하면 섹스 채팅을 성공적으로 잘할 수 있나, 어떻게 여성을 유혹할 수 있는가 하는 거에 대해서 저한테 많이 가르쳐 주셨어요. 굉장히 위험한 지식인데, 예, 그 지식을, 그 지식을 한 번도 전 사용한 적은 없는데요. 그분도 기억이 나고, 또 사실은, 어, 게임상의 무기와 비슷한, 어, 망치로, 어, 동생을 죽인 그 아이에 대한, 어, 정신감정을 의뢰받은 적도 있고요. 어, 또 아이 우기, 우유를 먹이지 않은 상태에서 유기사하도록 했던 부부 중에 한 분을 만난 적도 있습니다. 어, 또 우리나라에서 케이비에스 추적 육십 분에서 게임하다 죽은 아이들, 게임을 하다가 죽은 아이들에 대한 사례를 추적하는 취재를 같이 케이비에스 피디랑 하면서 한 해 다섯 명, 여섯 명의 게임을 하던 중에 죽은 아이들에 대한 그런 사례도 함께 나눈 바가 있습니다. 어, 사실은 어, 해외 토픽으로 아마 나갔던 사례들도 있고요. 어, 한국에서의 게임 중독은 어, 이론적으로 이 상태를 병이냐 아니냐 진단하기에 앞서서 정말 많은 비극적인 일들이 예, 일어났었습니다. 어, 제가 전에도 한번 얘기했던 친구인데 다른 그 자리에서 어, 축구 게임 하는 그 친구는 어, 입원할 때도 어, 축구 유니폼을 입고 입원했어요. 예. 어, 엘소드라는 게임, 뭐 이제, 예, 왜 이렇게 아이들이 이, 또 어른들이 또 게임을 하는 사람들이 인터넷을 하는 사람들이 왜 중독이 되는 걸까? 어, 뭐 여러 가지 생물학적인 이야기도 있고 또 병리학적인 이야기는 이제 다른 분들이 많이 하셨던 것 같고요. 어, 저는 좀 더 심리학적으로 어, 그 사람들과 얘기를 하면서 어, 사람들이 예, 어떤 욕망을 충족할 수 있는 수단으로 인터넷 게임을 한다는 걸 알게 됐어요. 더불어서 어, 우리나라에서 가장 끈끈한 인간관계 하면 어디를 생각하시나요? 예, 많은 사람들이 해병 전우회를 얘기하는데, 해병대 전우회를 얘기하는데, 아이들이 자기가 좋아하는 게임을 함께 해주는 사람에 대한 어, 그런 열광, 어, 마치 소녀들의 팬클럽처럼 아이들의 게임의 길드나 클랜이나 이런 것들은 아이들의 외로움을 충족시켜주는데 굉장히 충분한 기여를 했던 것 같아요.
어, 아이들에게 한국 사회에서 어, 성장하는 과정에서 자기 정체성을 실험할 수 있는 기회가 박탈된 상태에서 어, 게임은 어, 자기가 원하는 역할을, 바라는 바를 잠시나마 어, 대신 해줄 수 있는 중요한 대리만족의 과정이었다고 생각해요. 어, 게임에서는 아까 그 친구가 어, 현실에서는 축구선수가 될 수 없었지만 어, 축구선수가 되기도 하고요. 구단주가 어, 되어보기도 하고요. 현실에서는 정말 찌질하지만 또 마법사가 되기도 하고요. 어, 어, 돈 버는 게임도 있죠. 어, 거기서 수많은 돈을 벌어서 거부가 될 수도 있고요. 또 최고로 섹시한 남자가 될 수도 있고요. 또 최고의 총잡이. 이 총싸움 게임에서 아이들이 여-, 가장 선망하는 것이 이제 스나이퍼인데 가장 적중이 높은 그런 저격수가 될 수도 있어요. 또 마법을 부리는 마법사가 될 수도 있죠. 그렇다고 아이들이 현실에서도 내가 마법사다 이렇게 착각하는 건 절대로 아니지만 게임 속에서 그런 역할을 하는 자기 자신에 관해서 굉장히 만족스러워하는 모습들을 봤어요. 어, 잠깐 우리 생각해 볼까요? 저는 이렇게 뚱뚱하고 별 매력이 없는 남자지만 어, 내가 배용준이라고 게임하면서 제 이름을, 제 캐릭터 이름을 배용준이라고 할 수 있어요. 제 에, 대문 사진을 배용준 사진을 걸어놓을 수 있어요. 어, 밤 아홉 시부터 두 시까지 배용준으로 전 지내요. 또 여기 외국분들도 계시니까 I am Tom이에요. I am Tom. 네, 탐 크루즈예요. 어, 새벽 밤 열한 시부터 새벽 세 시까지 나는 탐 크루즈로, 탐으로 지낼 수 있어요. 그랬다가 벗어나야죠. 이제. 예. 벗어나는 일이 쉬울 줄 알았는데 그게 어려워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이들이. 예. 어, 또 때로는 배용준으로 지내다가 죽기도 하죠. 안 죽으려면 높은 레벨이거나 좋은 아이템이 있어야 돼요. 좋은 아이템을 갖고 파워를 갖고 죽지 않고 그 캐릭터로 어, 최대한 길게 지내고 싶어하죠. 어, 그런 욕망을 크게 가진 아이들일수록 사실은 현실에서 굉장히 좌절이 크고 굉장히 외롭고요. 언론에 여러 번 보도됐죠. 한국에서 게임 중독되는 흔한 아이들은 맞벌이 가정의 외동아들이다. 실제로 맞벌이 가정의 외동아들이 굉장히 많았었어요. 어, 아이들은 지존, 정말 잘하는 거, 정말 멋있는 거를 흠모하면서 게임상의 자신을 사랑해요. 이런, 어, 게임상의 자신을 사랑하면서 지내는데 어른들이 그만하라고 그래요. 그건 정말 별거 아니라고 그래요. 그래서 엄마한테 물어봐요. 엄마, 어머니, 백화점에 가서 페르가모 버버리 입으세요.
열 시간만 입고 돌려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열 시간째 도달했을 때 돌려주고 싶어요? 입고 싶어요? 돌려주고 싶지 않은 마음 들죠? 게임을 그만둔다는 게 어떤 거냐 아이들한테 물어봤더니 그것은 어떤 나의 일부가 사라지는 거라고 얘기해요. 어떤 나의 일부. 어, 꿈이 깨지는 거라고 얘기해요. 꿈이 깨지는 거. 내가 레벨 몇에 도달해서 어떤 성을 공격하기로 했는데 그 꿈은 이제 사라진다는 것이다. 어, 첫사랑을 잃은 쓰디쓴 아픈 것 같아요. 우리 다 첫사랑 어, 성공했나요? 어, 첫사랑 많이 실패하죠. 굉장히 고통스럽죠. 어, 이런 친구가 있었어요. 자기가 이해한다. 난 이제 게임을 그만두려고 한다. 조건이 있다. 어, 조건이 뭐냐? 엄마의 애완견을 죽여라. 어, 나의 분신을 사라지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엄마의 분신인 애완견도 죽이면 내 게임상의 계정을 삭제할 수 있다. 내가 게임에 대해서 어, 그 계정, 내 캐릭터에 대해서 갖고 있는 애정은 그만만 하다. 어, 어, 우리가 현상적으로 게임을 많이 하냐 적게 하냐 이런 문제가 아니라 사실은 어, 그런 어, 뭐 셰리 터클이라는 학자가 말한 대로 어, 이중적인 자기를 갖거나 거기에 실패하고요. 또 실제로 아이들의 정체성 문제가 상당히 많이, 실제로 또 게임 중독에 빠진 어, 친구들과 함께 모여서 왜 게임이 매력이 있느냐라고 했더니 쾌락, 파워, 친구, 돈 얘기를 했어요. 어, 네. 청소년기는 어, 욕망하지만 이룰 수 없는 시기고, 만나고 싶지만 만날 수 없는 시기고, 많은 것들이 불행하게도 금지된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 청소년들의 자기 정체성이 전지전능한 어, 그런 능력을 가진 캐릭터를 향해서 어, 착각을 일으킬 수 있죠. 한마디로 아이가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어, 밤에 이렇게 멋진 창과 멋진 옷을 입고 지내는데, 멋진 창을 쓰고 무적의 검을 활용했는데 아침에 일어나서 내가 써야 될 것은 연필로 수학 문제를 푸는 거다. 이 갭을 메꾸기 어렵다. 환상적인 수트를 입고 밤새 게임했는데 아침에 지저분한 교복 입고 가는 거 받아들이기 어렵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어, 실제로는 아이들이 이런 가상의 가짜 정체성을 갖고, 그래서 제가 한 일은 뭐냐? 축구 선수는 못 되지만 스포츠 지도자가 되도록 돕고, 전사는 아니지만 영업계의 전사인 샐러리맨이 되도록 돕고요. 마법사는 아니지만 수만 권이 내 도서관에 있는 도서관의 사서가 되도록 하고, 명문대는 아니지만 하고 싶은 일을 하고, 배용준은 아니지만 매력 있는 유해진이 되도록 하는, 자기를 받아들이도록 하는 환상을 변형시키는 치료상으로도 그런 거죠. 아이들이 엄마나 많은 치료자들이 별로 재미없다. 왜 그러냐? 엄마랑 똑같은 소리 한다. 엄마랑 치료자랑 맨날 똑같은 소리만 한다. 그래서 사실은 이 아이들의 좌절과 외로움을 잘 들어주는 게 정말 중요한 치료적 과정이었고, 이 과정이 어떤 심리적인 의미가 있는지를 이해하도록 했고, 사실 그런 심리적 동기에 따라 선택하는 게임도 다르고 아이들이 해결하고자 하는 감정도 다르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제가 한 일은 이렇게 욕망과 관계, 좌절과 외로움에 현실적인 다리를 놓아주는 것을 한 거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하느냐 마느냐라는 패러다임이 아니라 아이들을 이해하고 어, 들어주고 돕고 어, 욕망을 듣고 관계를 듣는 일들을 해왔습니다. 정리할 텐데요. 어, 한국에는 한 천만 명 정도의 청소년과 청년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한 백만에서 한 백오십만이 소위 고위험군이라고 얘기되어 있고, 병원이나 상담소를 들락날락하는 인터넷 중독 청소년들이 이제 오만이 있습니다. 가장 어찌 보면 현실에서 큰 좌절과 외로움을 겪는 아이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동안 우리 한국의 중독, 인터넷 중독 전문가랑 함께 이해하고 들어주고 현실에서 새로운 자기 상을 찾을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치료법들을 개발해왔습니다. 조기 개입과 관련된 스퍼트라는 게임 조절 스퍼트를 개발하기도 했고요. 여기 사회를 보는 이해국 선생님과 함께 게임에 따른 수준별 성향별의 프로그램으로서 스텝이라고 하는 거를 개발했습니다. 저희가 하는 프로그램은 혼내거나 그만두게 하거나 하는 것이 아니라 아이들이 자신을 이해하고 어른도 이해하도록 노력하고 노력해서 아이들이 자기의 꿈을 현실에서 찾아갈 수 있도록 돕는 그런 치료법을 만들고 전국적으로 현재 보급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위험이 있다는 것을 부모들에게 알려야 되고요. 우리 주제인 균형 잡힌 삶을 살도록 돕고 우리의 삶을 조절하고 사람들과 아이들이 더 많이 연결되도록 하고 또 아이들이 진정한 자신과 살 수 있도록 하는 일이 게임 중독 예방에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